안녕하세요, 찬스님들. 익사이팅 DC에서는 정장 광고는 따놓은 당상이다 라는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들어오셔서 익사이팅 DC 투표 클릭해 주십니다. 그리고 익사이팅 DC 밑에 보시면 익디에서 데이터로 놀자 여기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 주십니다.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익사이팅 DC가 나오는데요. 메뉴에 보시면 익디 투표를 클릭해 주십니다. 예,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정장 광고는 따놓은 단상이라고 생각하는 스타는 라고 있는데요. 후보는 김희재, 박혜진, 신성록, 유아인, 유채훈, 이승기, 이찬원, 헨리, 황인엽 님이 있네요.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들어가 보면은 1단계 질문에 어울리는 셀럽을 한 명 선택해 주세요 라고 있습니다. 그 후보들 이름이 나와 있는데요. 이찬원님 이름을 클릭해 주십니다. 그 두 번째 2단계 선택한 셀럽과 어울리는 단어를 골라주세요. 여기에 보면은 남자답다, 부드러운, 섹시한, 잘생기다, 지적이다, 훤칠하다. 본인이 하고 싶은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투표하고 결과 보기가 있습니다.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투표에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당 투표 데이터는 뉴스 기사 및 광고주의 빅데이터로 활용됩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투표 다 한 건데요. 현재 이찬원님은 2위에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투표 기간은 3일입니다. 투표 많이 참여하셔서 이찬원님이 1위 할 수 있도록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이상 순이간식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